우와, 뭐냐 이거. 우와, 괴물이다. 우와, 괴물이다. <laughs> 자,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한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 어, 제가 최근에 이제 방송을 하는 와중에 어떤 시청자분께서 초가스의 좀 신기한 운영 방식을 한번 보여주셨는데, 일단 미드강타 초가스거든요. 이게 이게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냐면, 이게 제가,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렸던 미드강타 질리언이라는 영상이 있잖아요. 그 영상처럼 초가스를 운영을 하는데, 이게 초가스만의 장점이라고 또 얘기를 하자면, 얘도 약간 성장에 따라서 레벨업을 빠르게 하면은 궁극기가 빨리 찍혀가지고 뭐 궁을 좀 자주 쓴다던가 이런 이득이 좀 있잖아요. 그런 거 다 제쳐두더라도 무엇보다 좋은 게 뭐냐면, 이분이 솔라리를 가시더라고요, 필수로. 그리고 정글템 중에 그게 있어요. 정글템 중에 잿불거인이라고 이게 추가 체력의 십오 퍼센트의 체력을 얻는 정글템이 있는데, 이게 정글 아니면 원래 못 가는 아이템이잖아요. 그러니까 정글로 가면 성장세가, 성장력이 좀 떨어지니까 미드로 가서 그 아이템을 소모를 하면서 동시에 이제 라인을 먹으니까 성장을 굉장히 빨리 하는 뭐 이런 빌드가 있다고 보여주셨는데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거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라인전 체력이나 마나는 패시브로 다 채울 수 있으니까 유지력이 참 좋단 말이지 이게. 제가 어차피 야스오 이런 거 쟤한테 아무리 달라붙어봐야 제가 이기거든요. 스오님 착취가 있는 상태면 내가 이길 거거든요 아마. 쉴드 까주고. 이게 이 스킬이 은근 짤딜교가 나쁘지 않다. 이게 그렇게 아파 보이지 않는데 은근히 이게 있으니까 짤딜교가 나쁘지 않아. 뭐라? 에? 아! 아! 풀 이 하려고 그랬는데 풀 이 알 하면 잡은 건데. 아, 근데 이거는 제 컨실수입니다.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죠. 각은 봤으나 생각보다 나한테 바람이 닿는 속도가 빨랐다. 그래도 이거, 이거 하나만 있어도 라인 클리어는 뭐 걱정 없으니까, 라인 클리어가 빠르면 이게 또 빨리 먹어지고, 이게 빨리 먹으면 채굴이 되고, 채굴이 빨리 되면 돈이 빨리 벌리고, 이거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쉽고. 마나는 정글템이 알아서 채워주니까 마나 걱정하지 말고. 아, 근데 씨에스 진짜 잘 먹는다. 슬로우. 갱홍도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
아, 난리도 아니네, 난리도 아니야. 어이구. <laughs> 냠. 와, 얼마짜리야 이게. 은근 갱호응 좋다 얘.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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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어? <laughs> 버려졌다. 아, 아깝다. 까비. 어찌됐건 나쁘지 않죠? 무려 사천 원을 벌었다. 사천 원으로 집가서 이득 좀 보자. 워모그 빠르게 가지고 여기에 이제 가고일. 야, 이게 워모그 하나만, 워모그를 이렇게 빨리 올려도 효과가 나와. 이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체력 관련 궁극기가 있으니까 워모그가 굉장히 빨라. 이것도 먹어주고 일로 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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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궁 나와요, 궁 나와요. 냠. 얜 또 뭐야? 냠 조심. 우와, 냠딜 봐. 우리 여기서 싸웁시다. 만화 차게. 마나를 채우면서 싸우는 게 좋으니까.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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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rborne. 마나야 차올라라. 마나야, 마나야 잘 찬다. 와, 이 몸빵 개쩐다. 초반이 개망했는데 금세 또 성장을 했네. 확실히 이런 거 보면은 미드 강타가 약간 그 맛은 있어. 죽어도 죽어도 부활하는 그 맛이 있어. 성장차는 무조건 날 수밖에 없으니까. Airborne 하나 둘 씹어 먹어주고. 먹고, 먹고 싶지. 침묵. 팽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Airborne. 괜찮아 괜찮아. 붙어있어 붙어있어. 그냥 붙어 붙어 붙어. 괜찮아, 안 죽어요. 워모그 있잖아 나 어차피. 여기서 이러고 있어도 어차피 체력 차거든요, 워모그 때문에.
이러면은 이제 핵심템 중에 하나인 가고일 나와주고, 여기에 또 독특한 핵심템이 바로 이건데, 솔라리가 효율이 엄청 잘 나오는 게 궁극기가 이게 쉴드량이 본인 추가 체력이 이십 퍼센트잖아요. 그래갖고 이게 나중 가면은 뭐 이거 가고일 키고 솔라리만 켜도 후반 가면은 아군 전체한테 체력 천짜리 쉴드를 만들어주더라고. 그 맛에 하는 겁니다. 그 맛에. 이거 그리고 가고일 쓰고 궁 쓰면은 더 잘 참 데미지 더 세집니다. 초가스 종특임. 고정딜인데 왕 <laughs> 맞아줄게. 괜찮아요. 워모그 있어요. 마나는 여기서 채우면 되고. 자, 지금 현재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 추가 체력이, 아, 추가 방어력이, 아, 육백육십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가고일 쓰면은 한 팔백까지 올라가겠네. 싸울 거면 싸우셔도 되고요. 솔라리 내가 이쁘게 걸어줄게. 얌. 이건 너무 사람이 많은데? 와! 옆에 방금 피즈 쉴드랑 본 사람? 우와! 뭐냐 이거? 우와, 괴물이다! 우와, 괴물이다! <laughs> 자, 이제 워모그로 일단 체력 풀피 만들어주고 싸우자. 이것도 궁으로 먹을게요. 어차피 저도 강타가 있기 때문에 강타 딜 몇? 천사백, 대충 한 천사백 정도 때 먹으면 되겠네요. 냠. 자, 일단 물마방 다 챙겼는데 상대가 일단 에이디 쪽이 좀 세니까 여기에 란두인 정도만 살포시 얹어줘도 슬로우, 일단 광역 슬로우 생기고 광역 미친, 미친 방어막, 거기에 미친 쉴드량. 개인적으로 가고일 저거 콤보가 진짜 좋아, 초가스는. Hi. 와, 초반을 그렇게 망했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쉴드 쉴드 한번 줘보자. 쉴드! 와, 우와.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자야 쉴드량 본 사람? 모르긴 몰라도 천 이상은 들어간 것 같아. Hi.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따뜻하다.
처치했습니다.
아, 잘, 잘 지지고 갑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따뜻하다. 잘 지지고 갑니다. 끝. 와, 초가스 S 플러스 등급하면서 딜량 일 위, 받은 피해량이랑 회복량이 약간, 회복량 만 천, 받은 피해량 사만 이천. 아, 개꿀잼. 고생하셨습니다.